안녕하세요. 마을목회티비의 오필승 목사입니다. 지난번에는 마을목회, 마을목회 신학이란 용어의 탄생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필승 목사가 예마넷 제일 회 마을목회 이야기 한마당 기획을 하면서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마을목회의 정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마을목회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한국교회연구원의 노영상 원장님은 마을목회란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으로 마을을 품고 세상을 살리는 목회다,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장신대 성석환 교수님은 마을목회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적 삶의 복원을 지향하는 목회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저는 마을목회란 용어를 만들었으니까 마을목회가 무엇이냐고 물을 때 대답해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마을목회를 정의해 보았습니다. 마을목회란 목회자와 교회 공동체가 마을 공동체를 해치지 않고 마을의 전통을 잇고 마을에 살고 있는 주민과 주민의 일원으로 마을 사람들과 더불어 깨어진 공동체성을 회복하고 서로 존중하는 목회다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동안 성장주의 목회는 마을 사람들을 전도의 대상으로만 삼았습니다. 이를 반성하고 예수의 정신과 마음으로 마을 사람들을 섬김과 봉사를 통해 사랑을 실천하고 평화를 이루어가는 목회가 마을 목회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간단하게 마을 목회의 정의에 대해 말씀을 나눴습니다. 앞으로 마을 목회 티비를 통해서 전국 각지에서 활약하고 계신 마을 목회자들 또 마을 목회 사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마을 목회에 대해 도움이 되셨다면 마을목회티비를 구독해 주시고 격려의 댓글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상 충남 홍성 신동리교회 마을목회티비를 운영하는 오필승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